그동안 방송을 통해 잘 만날 수 없었던 스포츠의 전문 지식과 취재 뒷이야기를 스포츠 기자들이 직접 전해주는 스포츠 인사이드입니다. 오늘 그 첫 시간인데요. 이번 시즌 더 성숙한 최고의 기술을 보여주면서 나서는 대회마다 우승을 휩쓸고 있는 김연아 선수와 피겨 기술에 대해 정현숙 기자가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모두들 아름답다고 느끼는 김연아의 연기지만 기술을 언급하면 나도 몰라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팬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코너.
스포츠인스포츠 김연아의 피겨 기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피겨 기술은 크게 점프와 스핀, 그리고 스텝과 스파이럴로 나눠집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이미 지금의 3회전 점프를 완성한 김연아에게 점프는 가장 자신 있는 기술이죠.
시합 때 점프를 잘 성공을 해서 정말 김연아는 점프를 정확하게 잘 뛴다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요.
스핀은 한쪽 다리를 축으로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앉아서 도는 C스핀 등 자세에 따라 명칭이 달라지는데 김연아 선수의 이름이 붙은 Yuna 카멜 스핀도 있습니다. 스텝은 춤출 때 스텝을 밟는 것을 빙판으로 옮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고난도의 스케이팅 기술이 필요합니다. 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용어가 바로 스파이럴인데 스파이럴은 한쪽 다리를 높게 들고 빙판을 활주하는 기술입니다. 바로 이 장면이죠. 학이 연상되는 스파이럴, 용어만큼 자세도 어렵습니다. 이런 스케이트화를 신고 고난도의 기술을 펼치는 선수들 정말 대단하죠. 스케이트화 밑면을 자세히 보면 가운데에 홈이 파져 있고 이 양쪽을 바로 엣지라고 부릅니다. 어느 쪽 엣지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점프의 종류가 달라지는데 이 안쪽 엣지를 사용해서 도약을 하면 플립 점프, 그리고 바깥쪽 엣지를 사용을 해서 도약을 하면 러츠 점프가 되는 식입니다. 지난 3차 대회에서 김연아 선수가 플립 점프에서 스케이트화를 잘못 사용했다는 이른바 wrong edge 판정을 기억하시죠? 김연아 선수는 규정대로 중립에 가까운 안쪽 엣지를 사용했지만 심판들이 바깥쪽 엣지로 점프를 했다며 점수를 깎은 것입니다.
We just have to make it very clear that she does the jumps properly, and she does do the jumps properly, and I reviewed the tapes and I thought there was no question.
김연아 선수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표현력을 들 수 있는데요. 기술은 물론 예술성까지 갖춘 김연아를 피겨계에서 토탈 패키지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2년 전 이맘때는 앳된 얼굴의 소녀라는 느낌이 강했다면 지금은 한층 성숙해진 분위기입니다.
우리 고전 무용이 연상되는 손동작까지 외국 선수들과는 구별되는 특별한 연기가 가능합니다.
Special, and she's maturing, and she's really looks like she's comfortable in her skin. She looks like she's just totally at peace. And
김연아 선수의 전성시대 뒤에는 자비로 원정 응원까지 마다않는 팬들의 성원도 빠뜨릴 수 없는데요. 그랑프리 3차 대회에서 빙판 위에 내린 인형 뒤에 김연아 선수도 감사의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이 원숭이 인형이 그중 하나입니다. 수많은 인형들의 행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김연아 선수는 곧바로 토론토 전지훈련지로 이동해야 했기에 큰 비닐봉투 5개를 가득 채운 인형의 대부분을 현지 자원봉사자들에게 나눠줬다고 합니다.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발전하고 있는 김연아 선수는 여자 선수 사상 두 번째로 그랑프리 파이널 3연패 도전에 나섭니다. 강력한 맞수로 꼽히던 아사다마오는 점프 난조로 시즌 첫 대회인 그랑프리 4차 대회에서 160점대 2위에 그쳤습니다. 이제 적수가 없다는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김연아 선수는 고향에서 열리는 파이널에서 꼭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겠다는 다부진 포부를 밝혔습니다.
자신감 있게 연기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신의 국내에서의 첫 국제 무대를 위해 토론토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김연아 선수. 고향에서 어떤 모습으로 팬들에게 인사를 할지 벌써부터 다음 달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인사이드였습니다.